오늘은 우리는 시내 투어를 할 겁니다. 일단은 핫함에 가서 환전을 좀 한 다음에 바로 미술관에 갈 거예요. 오후에 나왔으면은 장난 없어.
그니까. 무서워, 이제.
지금 오전 8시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저 50달러 했고 104만? 10만? 104만 5천만 동으로 지금 바꿨는데 150달러를 104만 5천 동에 바꿨는데 사실 공항 환율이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소액을 하신다면 그냥 공항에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시장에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미술관이 있습니다. 최대한 뽀송뽀송할 때 미술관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희의 오늘 첫 일정은 미술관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가격은 성인 3만 동이에요.
어지러워. 너무 더워요.
3층 올라가는 길목이 진짜 진짜 예뻐요. 여기는 에어컨이 딱히 없어서 그 더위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격 환불원정대 언니, 동생. 전쟁 때문에 노인은 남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떤 국가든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에어컨 바람이 너무너무 그립고 지금 여기 날씨가 34도로 나오기는 하는데 체감은 거의 한 40도 정도 되고 원래 땀을 이렇게 많이 안 흘리는데 지금 옷 안이 벌써 다 땀으로 막 다 젖어서 쉬엄쉬엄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완전 오전부터 왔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뜨겁고 더워요, 여러분. 시내 투어를 하시려면 해 지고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스 아니야, 이거 어스? 더위에 찌든 우리의 모습이랄까? 약간 <laughs> 하나, 둘, 셋. Horse. 자, 여기는 미술관입니다. <laughs> 자, 이 아이들은 어떤 것들을 좋아할까요? 안녕, 나는 Children 1이에요. 안녕, 난 Children 2야. 자, happy happy한 모습이네요. 자, 저는 지금 very very hot해요. Hot. 더워. 너무 더워요. 아, 여기 에어컨 왜 없는 걸까? 눈물이 납니다. 가면 하얀
자신감 당당하게.
됐어, 가자. Follow me, follow me, follow, follow me, follow me.
이거 영상이 너무 좋겠는데?
2층으로 오시면 진짜 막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는 포토존이 있으니 이쪽에서 꼭 예쁜 사진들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 이 작품 좀 멋있는데? 무슨 내용일까? 1990년대 호치민의 모습. 안녕, 여기는 호치민 미술관이에요, 여러분. 2층으로 오세요, 2층. 고대, 현대 미술 1층을 이제부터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실에 예술 작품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관람하면 되는데, 오래된 문, 혼합, 추상화 넘버원. 얘랑 같이 똑같아요.
여기.
<laughs>
여기 옆에 서봐. 어? 찍네.
멋있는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음.
나도 미술 잘하고 싶다. 미술은 못해. 하지만 음악은 잘하지.
갑자기 자기 어필?
인디언풍 느낌도 되게 나고 그림도 예쁘고 이런 약간 형이상학적 작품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호치민 미술관이었습니다. 각각의 실마다 테마가 있어서 구경하기 좋아요. 노랑노랑 예쁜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호치민 미술관입니다. 구경 다 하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사물함도 있어요. 가볍게 짐을 다 맡겨놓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전 일찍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11시 9분인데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사람이 조금이라도 많이 없을 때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층부터 3층까지 있고 다양한 예술작품과 예쁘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이어서 호치민에 방문하신다면 들리기 좋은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이거 어떻게 건너? 여기 한번 끊긴다. 끊긴다! 서양인 관광객들은 굉장히 많은데 전 중국인 관광객도 없고 일본인도 딱히 없고요. 한국인 조금 있어요. 한국인은 조금밖에 없고 동양인보다는 서양인 관광객들이 훨씬 더 많은 2023년 5월의 호치민 여행 상황입니다. 방탄시장 맞은편에도 피자포피스가 있어요. 1시 24분에 왔는데 2명짜리 5분만 대기하면 된다고 합니다. 개의 이제 메뉴를 골랐을 때 이 각각 반 가격으로 계산이 된다고 합니다. 분위기가 되게 럭셔리하고 좋아요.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도우가 맛있고 그렇게 짜지도 않고 아무튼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바질 파스타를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색깔이 초록색이고 어떤 맛일지.
초록초록 건강한 맛인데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건강하지 않은 맛이라고 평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그래요, 얘는. 여러분, 여기는 진짜 피자 맛집입니다. 일단 파스타, 다른 파스타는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질 파스타는 너무 오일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바질 파스타에 칠리 소스를 한번 얹어봤습니다. 칠리 소스를 뿌리니까 완전 칠리 소스 맛이 나. 별로야. <laughs> 칠리 소스를 뿌리니까 칠리 소스 맛밖에 안 나네요. 맛이 없진 않지만 느끼합니다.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피자는 세 조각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1시에서 11시 반 정도에 오시면 대기 없이 바로 식사 가능하고, 근데 12시 넘어서 오면은 아마 웨이팅이 꽤 있을 수도 있으니까 피자포피스 오려면 오전 일찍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56만 2,100동 나왔습니다. 거의 전재산 3분의 2가 나가고 있어요.
와,
그래서 이렇게 화덕에 구워주십니다. 지하철역 같은데? 투어버스도 있고 차들이 되게 많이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는 Hochiminh 시청 앞입니다. 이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 진짜 진짜 예쁘게 나오니까 꼭 기념사진 많이 많이 남겨두시길 바랄게요. Hochiminh 시청을 꼭 필수 코스로 다녀가시길 바랍니다.
Hochiminh 동상이 있어요. 생애 연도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5시 이후부터는 즐겁고 쾌적한 여행이 되실 겁니다.
투어 버스도 있습니다. 2층 버스예요.
Vietnam 모자도 이렇게 소품으로 있고 고데기도 있고요. 머리띠도 되게 많아요. 7만 동, 큰 거는 10만 동. 진핑크가 있고 작은 프레임으로 해서 대성당 배경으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캐시만 되나 보다. 잔돈은 환불이 안 되니 꼭 사용 금액에 막, 어머, 딱 얄짤없이 네 컷만 찍게 해줘요. 프린트.